낙화암의 전설, 백제 여인들의 슬픈 절개. 낙화암 전설은 백제의 수도 사비성이 함락되는 비극적인 순간 왕실 여인들이 보여준 최후의 저항과 굳건한 절개를 상징한다. 이는 전투의 패배를 넘어 한 왕조의 종말이 얼마나 처절하고 슬펐는지를 보여주는 백제 역사의 가장 서글픈 장면이었다. 망국의 비극과 절체절명의 순간 서기 육백육십 년 나당 연합군이 백제의 수도 사비부여까지 진격해왔다. 의자왕은 태자와 일부 왕자들과 함께 웅진성으로 도망쳤고 왕궁은 곧 적병의 수중에 떨어질 위기에 처했다. 피할 수 없는 치욕, 왕후와 공주, 궁중의 희첩, 태자의 비빈들은 적병에게 사로잡혀 치욕을 당하는 것이 눈앞의 현실이 되었다. 결단 왕실 여인들은 생존보다는 조상과 나라를 욕되게 하지 않을 명예로운 죽음을 택했다. 이는 유교적 충절과 당대 여성들이 지켜야 했던 극도의 정절 의식을 보여준다. 백마강으로 향한 꽃잎, 여인들은 왕궁을 벗어나 백마강 상류에 솟아있는 깎아지른 듯한 바위로 향했다. 그 바위가 바로 오늘날 낙화암이라 불리는 곳이다. 집단 순결, 왕후와 궁녀들은 서로 손을 잡고 강물로 몸을 던졌다. 수많은 여인들이 일시에 투신하는 모습은 마치 꽃잎이 떨어지는 듯하여 후세 사람들이 이 바위를 낙화암이라 부르게 되었다. 낭설과 진실, 일각에서는 당나라 장수 소정방이 강에 용을 낚았다는 허황된 이야기가 떠돌았지만 역사서와 전설은 여인들이 치욕을 피하고자 자결한 장소로 기록하고 있다. 백마강의 아름다운 풍경 아래 숨겨진 망국의 슬픔과 비극적인 순결이 담겨 있다. 영원히 기억되는 절개, 낙화암 전설은 백제 멸망의 과정 중 군사적 패배가 아닌 정신적 승리로 기억된다. 여인들의 충절. 백제의 군인들과 왕족 일부가 나라를 포기하고 도망치거나 항복했을 때 궁중 여인들은 스스로 목숨을 끊어 백제의 마지막 자존심과 굳은 절개를 지켰다. 영원한 상징 낙화암은 단순한 지명이 아니라 한 왕조의 마지막 순간의 명예를 위해 목숨을 바친 사람들의 숭고한 희생을 기리는 공간이 되었다. 이는 백제 역사의 비극적 종말을 상징하는 동시에 그들의 고결한 정신을 영원히 기억하게 하는 가장 슬프고도 아름다운 전설이다.